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 자, 여러분, 가슴 근육을 멋지게 만들고 싶으신데 기구가 없다고요? 푸시업만으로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고요? 보여드릴게요. 먼저 손의 위치를 스트레이트 십일자로 하는 겁니다. 주먹을 쥐면은 가슴이 더 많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 더 가동 범위가 크겠죠. 자, 십일자로. 오케이? 하면 되죠. 오케이. 좋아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러면 가슴에 상모가 되겠죠? 그러면 가슴 여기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슴 골을 만들고 싶다. 그러면 parallel. 네, 초콜릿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Parallel grip. 이렇게 하시면 되죠. 음. 오케이. 그러면 이 가슴 모양이 굉장히 커요. 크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트라이앵글. 트라이앵글은 마름모꼴 삼각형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먹의 위치를 약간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세 가지 동작만 하셔도 저만큼은 아니겠죠. 또 어떤 분이 또 아놀드홍 푸시업 가지고 안 되는데 또 지는 기구 운동하면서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이거 해보시고 괜찮으면 헬스클럽 가서 바벨 덤벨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만 해도 충분히 가슴 운동은 된다는 거. 명절 연휴 이후에 살이 찌셨다면 이제 적게 드시고 운동하시면 됩니다. 아놀드홍이었습니다.